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네, 올해 서울교구에서 정한 표어가요, 신자에서 제자로라고 지었는데요. 그래서 제자에 대해서 오늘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마침 복음 성경에 읽은 내용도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인데요. 우리가 흔히 제자를 생각하면 여기 뭐 선생님들도 계신데 이렇게 교실에 앉아서 선생님이 하는 거를 막 열심히 받아 적거나 또 뭐 시험을 보고 그래서 어떤 자격을 얻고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흔히 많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자를 생각하면 어떤 특별한 시간에 특별한 관계를 맺는 것이죠. 근데 성서를 보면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이 제자를 부르실 때 강의를 하시거나 특별한 내용을 알려주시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하자고 그들을 초대하시는 거죠. 자기의 삶의 자리로 초대하시고, 우리가 함께 읽지 않았지만 그 전에 제자를 부르실 때 하신 말씀 여러분 잘 아시는 걸 거예요. 와서 봐라. 뭐 어떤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어떻게 사는지, 어떻게 사람들을 만나는지, 어떤 행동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함께 하자고 초대하시는 거죠. 그 제자를 끊임없이 부르시는 예수님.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교에서 제자라고 하는 거는 특별한 뭐 이야기를 듣고 그거를 인정하고 그거를 잘 암기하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있는 사람, 예수님이 있는 자리에 함께 하면서 예수님이 그 사람들과 어떻게 대화하시는지, 또 그 사람들에게 어떻게 행동하시는지 그런 것들을 직접 곁에서 이렇게 지켜보는 사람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뭐 좋은 이야기를 듣고 또는 뭐 그 들은 이야기를 가지고 내가 이제 그걸 어떤 능력으로 활용하고 이런 데 초점을 맞춘다기보다는 예수님은 지금 어디에 계신가? 예수님은 지금 누구와 함께 하고 계신가? 또 그분은 그들에게 어떻게 하고 계신가? 이것들을 우리가 끊임없이 깨달아가면서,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보면 인식한다고 하거든요. 우리 삶에 예수님이 지금 아예 없어지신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 계신 것이죠. 우리의 매일의 일상의 삶 속에 일하고 계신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도 그 예수님을 인식하고 그래서 깨닫고 그러면서 또 어떤 일들을 우리에게 하실까라는 걸 기대하는 것이죠. 그게 제자된 삶의 어떤 중심에 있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늘 교회에서 말하는 기도라고 하는 것이 바로 제자되는 삶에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고 할 수 있죠. 예수님이 어디에 계신가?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 이걸 우리가 하는 것이 바로 기도라고 할 때 우리가 기도하는 삶이야말로 제자되는 것이고 제자로 살아간다는 것은 바로 기도하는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보면요, 어떤 사람을 스승으로 모시는가 이걸 생각해보고 또 우리가 왜 교회에 나오는가를 생각해보면 우리가 바라는 그 무엇인가의 이득이 되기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선생님을 찾아갈 때도 예를 들면 제가 요리를 잘하고 싶으면 요리를 잘하는 선생님을 찾아가서 요리를 배우는 거죠. 또 내가 무엇을 어떤 능력을 필요로 하면 그 능력을 줄 수 있는 사람을 찾아간다는 것이죠. 아마 나타, 오늘 보면서 나타나는 나타나엘 사람도 메시아를 기다리고는 있었는데 자기가 생각하는, 자기가 원하는 그런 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얘기할 때 자기가 갖고 있는 기준으로 판단하는 거죠. 나자렛이라는 동네에서 무슨 신통한 것이 나올 수 있겠냐. 나자렛 출신이 어떻게 나의 스승이 될 수 있겠냐. 그 사람이 원하는 어떤 분명한 것이 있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고 할 때 가장 먼저 살펴보아야 할 것은 내가 어떤 모습으로 스승을 찾고 있는가. 나의 욕망, 나의 어떤 능력을 채워주는 그런 예수님을 스승으로 모시길 원하는 것인가. 아니면 정말 예수님을 스승으로 모시면서 나를 변화시키길 원하는가. 얼핏 보면 비슷한 문제 같지만 굉장히 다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보다 나를 성찰하고 예수님을 내 삶의 중심에 둔다라고 하는 말들을 자꾸 반복해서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제자로 살아간다고 할 때 편안한 의자에 앉아서 어떤 중요한 이야기를 듣고 그냥 그것들을 이렇게 뭘까요? 그냥 이렇게 아 정말 참 좋다. 내가 이것들을 유능해지고 좀 더 이렇게 뭔가 있어 보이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성경을 자세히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로 많이 표현되잖아요. 가난한 사람들의 곁으로 가고 핍박받는 자리에 가고 고통을 당해도 넘어지지 않는 그 자리를 포기하지 않는 것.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 안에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교제하면서 깨달은 것들을 우리의 삶의 자리로 계속해서 가지고 가서 거기서 정말 내가 더 높아지는 자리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내가 좀 더 낮아지는 자리로 가는 것. 그것이 제자로서의 삶에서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것이 저는 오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참 좀 어려운 것 같은데요. 하늘이 열려 있는 것과 하나님의 천사들이 하늘과 사람의 아들 사이를 오고 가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이게 제자된 사람들이 보여줘야 할 모습이 아닐까. 굉장히 시적인 표현인 것 같은데요. 하늘과 땅이라고 하는 도저히 만날 수 없는 전혀 다른 성질의 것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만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사람들과 사람의 관계, 그래서 관계가 되게 중요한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하늘과 땅을 연결시키는 것, 이것도 뭐 역시 기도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하늘의 뜻을 이 땅에 실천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도저히 만날 수 없는 정말 불의한 세상 가운데 정의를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정말 고통만 존재한 이 땅에 기쁨에 선포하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이죠. 나타나엘에게 약속하신 하늘과 땅이 연결되는 것, 하늘이 열려있고 이제 하늘의 축복이 땅에 실현되는 이 아름다운 모습이야말로 우리가 제자로 살아가면서 드러내야 할 삶의 모습이고, 또 사람들이 우리의 모습을 보고 다시 한번 하나님을 깨닫게 되는 우리의 선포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 우리 한 사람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 살게 될 때 도저히 만날 수 없을 것 같은 두 가지 정체성이 하나로 연결되는 것이죠. 우리는 하늘의 사람이지만 동시에 땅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영적인 행위로만 이해하지만 오늘 바울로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결국 우리의 기도는 우리의 몸을 통해서 이 땅에 물질적으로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의 가르침을 봐도 하늘나라가 여기에 왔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럼 어떻게 하면 제가 이 하늘나라를 참여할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영원한 생명에 참여할 수 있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에 예수님의 대답을 기억해 본다면 굉장히 물질적인 것이죠. 부자 청년에게 하신 말씀, 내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다 나누어 주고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가진 물질적인 가-, 것을 가지고 어려움에 처한 이웃들을 외면하지 말라는 것이죠. 마지막 심판에 대한 이야기에서도 마찬가지시죠. 마지막 날에 의인과 죄, 악인을 구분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굶주리고 내가 병들었을 때, 내가 감옥에 갇혔을 때 나를 돌봐주었다라고 하신 말씀을 하셨을 때 제가 언제 그렇게 말했습니까? 라고 묻는 질문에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너희 중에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에게 한 일이 바로 나에게 한 일이다. 우리의 기도는 영적인 것이며 동시에 실천적인 것이죠. 하늘이 열려있는 것을 드러내는 것은 영적인 어떤 행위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모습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올 한 해 동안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을 표어로 삼으면서 무엇보다 기도의 자리로 우리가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분리되어 있지 않고 우리의 기도 생활과 우리의 삶의 실천이 분리되지 않고 우리의 교회 생활, 우리의 신앙 생활과 우리의 삶의 자리가 분리되지 않고 다시 기도의 자리를 통해서 연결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의 삶을 배우고 그분을 닮아갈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이 우리 안에 가득 차게 되기를 바랍니다. 단순히 편안하고 안락한 의자에 앉아서 멋진 연설을 듣고 감동받고 또 그것이 주는 그 능력을 과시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예수님이 계신 그곳에 함께 서고 그곳이 고통과 핍박의 자리여도 그것을 외면하지 않고 그 자리를 지켜내고 이 땅의 정의와 평화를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하신 일들을 우리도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일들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그 변화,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그 변화들을 함께 경험하면서 이 땅의 생명과 평화를 전하는 그런 사람들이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무엇보다 올 한 해는 우리 모두가 자기의 삶의 자리에 중심에 기도의 자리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늘 깨어 기도하라는 예수님의 말씀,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성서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들이 기도가 될 수 있기를, 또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그 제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이 시간 잠시 하나님 앞에 머물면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